신명기 이십사 장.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 여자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 여자를 기뻐하지 않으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여자의 손에 주고 그 여자를 자기 집에서 내보내야 합니다. 그 여자는 그 남자의 집에서 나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남편도 그 여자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여자의 손에 주고 그 여자를 자기 집에서 내보내거나 또는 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두 번째 남편이 죽으면 그 여자를 내보낸 첫 번째 남편은 그 여자가 이미 몸을 더럽혔으므로 다시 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일은 여호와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새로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군대에 내보내지 말고 어떤 직무도 맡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일 년 동안 집에서 한가하게 지내면서 자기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해야 합니다. 맷돌이나 그 윗짝을 담보로 잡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생명을 담보로 잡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괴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괴한 자를 죽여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악을 없애야 합니다. 나병에 대하여는 여러분은 조심하여 레위 제사장들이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모든 것을 그대로 잘 지켜 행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조심하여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집트에서 나오는 길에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는 담보물을 가지러 그의 집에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담보물을 가지고 나올 것입니다. 만일 그 사람이 가난하면 그의 담보물을 가지고 밤을 지내지 말고 해질 때에 반드시 그 담보물을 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자기 옷을 덮고 자면서 여러분을 축복할 것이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의롭게 될 것입니다. 공허하고 가난한 품꾼은 여러분의 형제든 여러분의 땅 성문 안에 사는 나그네든 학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품삯은 당일에 주고 해가 지도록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은 가난하여 품삯을 간절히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여호와께 호소하면 여러분에게 죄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 때문에 자식을 죽여서는 안 되고 자식 때문에 아버지를 죽여서는 안 됩니다. 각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죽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나그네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판결해서는 안 되고 과부의 옷을 담보로 잡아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은 이집트에서 종 되었던 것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거기에서 구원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이 일을 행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한 낫알 묶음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지러 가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감람나무 열매를 딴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펴보지 말고 그 남은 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다시 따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집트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이 일을 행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